증인은 2024년 3월 말에서 4월 초순경 삼청동 안가에서 윤석열 대통령이 마련한 만찬에 김용현 당시 경호처장, 조태용 국정원장, 여인형 방첩사령관과 함께 참석한 사실이 있으시죠. 피청구인은 그때까지 진행된 야당 관련 문제, 정치 상황 등에 대하여 울분을 토하셨죠. 이런 과정에서 피청구인은 정상적인 정치 상황으로 가기 굉장히 어려워졌다 언급하면서 비상한 조치를 해야 하지 않겠느냐라고 발언하였죠.
네, 정확한 워딩은 기억나지 않은데 그런 취지의 말씀이 있었던 것으로 기억합니다.
결국 계엄이나 이런 비상계엄이나 이런 것까지 포함하는 군의 정치 개입으로 생각하셨단 말씀이신가요?
뭐 그런 계엄까지 생각은 못했고 어쨌든 어떤 경우든 저는 그 적절치 않다고 이렇게 제 의견을 피력한 적이 있습니다.
이에 대하여 증인은 제가 법은 잘 모르겠지만 역사적으로 볼 때나 당위성 면에서는 적절치 않다. 국민이 용납하지 않고 장병들은 국민과 생각을 100% 같이 간다. 그것은 현실성이 없다고 반대하셨죠.
네, 그 법적인 문제를 떠나서 그 어떤 어려움을 해결하는데 좋은 솔루션은 아니란 취지로 제가 진언을 드린 것으로 기억합니다. 저는 평소에 이제 제가 알고 있던 역사관 그리고 군나의 현실, 우리 국민의 정치 의식 등을 고려할 때 그러한 것들은 그렇게 썩 유용한 방법이 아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증인은 당시 대통령이 아무리 취중이라도 저런 말을 하면 문제가 될 수 있겠다는 생각하에 김용현과 여인형에게 대통령이 왜 울분에 차서 화를 내시며 저런 말씀을 하시느냐라고 물으셨죠.
혹시 다른 분들한테도 그런 말씀을 하시면 괜한 오해가 될 수 있겠다 싶어서 그 두 사람에게 특히 대통령을 근접해서 모시는 김용현 경호처장에게 좀 유의 깊게 그렇게 대통령 잘 모셔라. 그리고 대통령을 잘 모시는 길이 그런 말씀을 혹시라도 안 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부하된 저희 도리다. 뭐 이런 취지로 이야기를 했던 것으로 기억합니다.
그리고 김용현 경호처장에게 대통령이 말씀을 잘 듣는 사람한테 오늘 취중에 이런 얘기를 했다는 점을 전하고 다음부터는 대통령이 이런 말을 하지 않도록 하라고 당부하셨죠.
사실은 저 같은 경우는 대통령님과 장관이 됐지만 별도로 시간을 가져본 적이 별로 없던 상태였는데 그런데 이제 저한테 저런 말씀을 하시는 거 보고 다른 또 혹시 아주 가깝지 않은 사람들 이야기를 할까 봐 아무래도 대통령 주변의 인간관계는 경호처장이 잘 아니까 대통령께 좀 그 말할 수 있는 분들을 한번 봐서 오늘 일을 좀 설명하면서 지나가는 말투였지만 한번 말씀드리는 게 좋겠다 그래서 제가 제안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경호처장은 제 말에 100% 동감을 했고 그렇게 하겠다고 했습니다.